지난 7일 이른 아침 NH농협은행의 버스형 이동금융센터 농심을 담은 작은 학교가 운행을 시작했습니다. 첫 목적지는 강원도 화천 상서중학교. 금융교육을 접하기 힘든 농촌 지역 학생들에게 직업체험 등 진로 탐색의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NH농협은행이 직접 나선 겁니다. 농협은행 직원들과 엔돌핀 학생들의 분주한 준비 작업 끝에 교실은 어느새 영업점으로 탈바꿈했는데요.
그 오지 마을에 있는 학생들한테도 도시에 있는 학생들과 동일한 동등한 금융교육과 그리고 은행원 체험을 함으로써 미래 진로를 정리하는 데 도움이 되고자 이렇게 화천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드디어 시작된 은행원 실습교육. 헐렁한 유니폼에 어색한 미소, 서툰 고객 응대까지 처음 해보는 은행 업무에 실수 연발이지만 꽤나 진지한 마음으로 실습에 임해봅니다.
평소에 은행원에 관심 많았는데 친구들이랑 함께 고객 맞이 인사도 하고 은행 관련 업무 해서 되게 설레고 재밌었어요.
이와 함께 금융사기 예방법과 스마트기기 사용법을 배우고 이동점포인 NH윙즈를 견학한 학생들은 뜨거운 박수 속에 수료증을 전달받으며 교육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한편 이경섭 은행장도 상서중학교를 방문해 진공청소기 등 학교 발전기금을 전달하며 청소년들이 꿈과 끼를 마음껏 펼쳐나갈 수 있도록 격려했는데요.
우리 농촌 어린이 청소년들이 대한민국 훌륭한 일꾼으로 자라날 수 있는 꿈과 열정을 가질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런 꿈과 열정이 현실화되도록 저희 농협은행은 열과 성을 다해서 지원토록 하겠습니다.
NH농협은행은 앞으로도 다양한 교육 콘텐츠를 개발해 이동형 금융교육센터를 통한 사회공헌에 더욱 박차를 가할 계획입니다.